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지난 시간에 직분에 대해서 좀 공부를 했고, 이제 직분자를 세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직분 하나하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제 첫 번째는 이제 구 장 목사죠. 목사라는 직분이 가장 중요하다. 목사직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런 식으로 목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직분의 동등성, 높고 낮음이 없다 이야기를 계속 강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가 중요하다. 이유는 교회가 교회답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말씀을 빼놓고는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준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런데 목사가 어떤 직분이냐? 말씀 사역자거든요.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감당하는 직분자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해도 잘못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망가질 수가 있느냐? 목사가 잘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해도 틀림이 없어요. 다른 원인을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목사만 제대로 세워지고 목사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면 교회는 바르게 세워질 수밖에 없는데, 목사가 바르게 세워지지 않고 목사가 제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하니까 교회가 이제 무너지는 거죠. 엉망이 되는 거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페이지 백사십이 쪽으로 가보면 이제 구약의 선지자 이야기를 하고 신약의 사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 직분자와 똑같지는 않다. 그 직분자와 똑같다라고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이 또 있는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쓰는 거거든요. 자꾸 선지자다, 또 때로는 뭐 사도까지는 잘 이야기는 안 하지만 요새는 자꾸 사도도 또 얘기를 합니다. 사도인 것처럼 똑같이 자꾸 얘기를 하는데 똑같지는 않고요. 똑같지 않다라는 것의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았어요. 책으로 받은 게 아니라, 글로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목사하고 완전히 달라요. 목사는 성경으로 받은 자들이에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그 말씀을 가르치는 자이기 때문에 다릅니다. 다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측면에서는 목사가 그 역할을 지금 감당하고 있다는 거다. 이런 가르침이고요. 백사십삼 쪽에 가면 그러므로 교회가 목사의 말을 잘 들어야 한다. 이것도 구별을 잘 해야 된다고 그랬죠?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잘 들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 아닌 엉뚱한 이야기 할 때는 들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가만히 있어서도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잘 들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를 존경해야 한다. 그리고 그와 화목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 어떻게 생각하면은 당연한 이야기. 그러나 때로는 이렇게 하지 못하는 교회의 모습이 지금 있죠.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을 때가 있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따르지 않을 때가 있고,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백사십삼 쪽에 가면은 아래쪽에 가보니까 이제 지금 현재 우리 시대의 교회의 부교역자들의 모습 단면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주차 관리를 하고 있는 뭐 부목사님, 청소하고 있는 부목사님, 부목사라고 특히 안 해도 담임 목사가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 이 단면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뭐 주차 관리할 수 있고 청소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습니까? 목사의 원래 해야 할 일, 말씀 사역자로서 원래 해야 할 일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혹시 전에 그래도 어느 정도 규모를 갖춘 그러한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실 때 부교역자들이 그런 일들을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가, 이걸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당연한 일처럼 생각해요. 누구나. 일을 시키는 사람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일을 하는 사람도 당연하게 생각하고, 성도들도 그걸 보면서 그냥 당연한 거, 뭐 아직은 뭐 부목사니까 하면서 당연하게 생각하는, 뭐 교회를 담임한다라는 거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잘 준비되어야 하는데, 그 준비되는 과정이 어떤 준비가 필요합니까? 말씀을 잘 전할 수 있게끔 준비되는 과정이 필요한 건데, 그거보다는 별로 관련이 없는 그런 일로 목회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대형 교회 같은 경우에는 목사가 일 년에 한 번 설교도 할까 말까. 한 번 설교를 하면 엄청나게 대단한 일이에요. 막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 오늘 설교해요. 막 이런 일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이제 그래서는 안 되는데 현실적으로는 너무 갭이 큰 거죠. 지금 목사가 어떻게 준비되어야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과 현실적으로 목사가 준비되어지는 과정은 너무나도 갭이 큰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목사가 세워져야 한다. 이것을 지금 우리가 배워야 하고, 뭐 크게 생각하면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당장 우리의 일, 우리 교회에도 목사가 지금 두 명이 이렇게 세워져 있잖아요.
이 목사가 어떻게 세워져야 하는지, 성도님들이 목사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적용을 시킬 수는 있겠죠. 백사십사 쪽에 보면은 부르심을 받고 은사를 받아야 한다. 이건 뭐 다른 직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한데, 과연 우리 지금 뭐 한국 교회 목사들이 아니면 목사가 되려고 하는 신학생들이 어떻게 부르심을 받았고 어떻게 은사를 받은 것을 확인하는지, 이게 question mark예요. 현실적으로는. 지금 현실과 지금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배우게 되는 거하고는 거리가 있어요. 어떤 거리가 있냐면, 목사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와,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목사로 쓰임을 받아야 될 것 같다. 예, 이런 마음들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제 장로를 세우고 집사를 세울 때도 권사를 세울 때도 마찬가지. 성도들 가운데 그 직분을 받아야 되는 분이 성도들 마음 가운데 다 그분이 그, 그 직분을 받는 것이 합당하다. 이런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계획하신 그 뜻들을 우리가 함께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목사가 될 때는 뭐 대, 그런 특별한 경우도 있긴 있지만 현재는 대부분이 개인적으로 신학교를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책에서 읽으면서 더 안타까운 일, 예들이 있죠. 정말 황당한 이유로 신학교를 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제가 그 신학교를 갔으니까 저는 이제 만났잖아요. 그, 그 친구들을 만났잖아요. 몇 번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이, 이 사람들이 왜 여길 왔지? 막 이런 생각이 제가 들었다니까요. 그런 현실입니다. 그런, 그렇게 목사가 지금 세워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고쳐나가야 될지 안타까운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이걸 배워야 하고, 우리 교회부터 그런 교회로 세워야 하고 세워져야 가야 하고, 또 이 시대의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얘, 내 얘기가 이제 아무나 설교할 수 없다. 아무나 설교하면 안 된다. 이 부분이 이제 제가 아무나 설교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 성도님들이 대부분 그렇게 기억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이 부분이 제가 이해를 잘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사실은 이 부분뿐만이 아니에요. 이 부분뿐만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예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고 가르쳐 주신 규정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규정에는 그런 규정이 있고요. 그리고 유연하게 우리가 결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또 가르쳐 주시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저자가 목사만이 설교해야 한다, 이 말이 틀렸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 말이 틀렸다라는 말은 아닌데, 이 말은 어떤 차원의 이야기냐면, 처음부터 계속 이 직분에 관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이 직분자를 세운 이유는 뭐예요?
질서의 하나님께서 교회를 질서 있게 세워가시려고 직분자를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질서가 무너지도록 만들어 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런 차원이면 아무나 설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나 일어나서 아무나 자기 멋대로 이야기하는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허용되면 교회의 질서는 무너지게 되죠. 그런 차원에서면은 아무나 설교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 역시도 이 목사님의 생각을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주일에 공예배 때 설교를 이재서 목사님하고 저하고 교대로 하잖아요. 그 시간에 아무나 와서 설교해도 된다. 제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생각을 하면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분 목사님도 이제 잘 읽어 가시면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백사십육 쪽 보면은 매우 예외적인 상황이라고 이렇게 단서를 붙여놨어요. 매우 예외적인 상황. 그러니까 매우 예외적인 상황이 우리에게는 주어질 때가 있어요. 때가 있고 그때에 절대 안 돼! 이렇게 생각하고 신앙생활 하지 마시라고요. 유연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바라는 것은 확장하는 거죠. 예, 이제 몇 분 또 그렇게 질문하셨는데 우리가 가정예배 인도하는 거, 가정예배 인도하는 거를 예를 들어서 설교는 목사만 해야 된다. 요 문구만 따가지고 적용을 해서 설교는 못한다. 설교는 못하고 그냥 우리 성경만 읽고 끝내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얼마든지 가정예배에 가장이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공적 예배에서의 그 설교만 설교지 그것이 설교 아닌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뭐 따질 수도 있는데 예, 그런 식으로는 따지지 마시고요. 우리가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모든 분들이 설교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례 문제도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셔요. 이제 전에도 제가 이거, 이거 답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예, 예외 상황이 있어요. 예외 상황이. 뭐 엄연히 목사가 있는데 굳이 <laughs> 목사 제껴놓고서 세례를 주고 성찬을 진행하고 이렇게 할, 수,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특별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상황이 있을 때 절대적으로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시지는 마시라. 그리고 이제 질서에 대한 말씀을 조금만 더 부연하면, 다른 분이 만약에 설교를 하신다 할지라도 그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않으면 그 교회에서 그것을 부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부정되면 질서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목사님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것과 설교하는 것은 다르다 이렇게 구별해가지고 누구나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런 걸 배우면서 자꾸 개혁주의를 우리가 좋아하면서 지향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보통 근본주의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게 좀 극단으로 가면 우리나라 보수 교단 중에서도 이제 근본주의 쪽으로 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근본주의라고 비난을 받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까지 가서는 안 됩니다. 제가 자유를 강조하는 이유, 얼마든지 유연하게 이렇게 사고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야만 해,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 이런 것에서 조금 자유롭게 생각하고 또 적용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자 목사 안수를 주는 문제도 이제는 우리 교단에서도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장로교 교단이 여자에게 안수를 주기 시작하고 우리 교단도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뭐 반대가 많아서 되고 있지 않지만, 사실은 저는 이 문제도 어떻게 보고 있냐면, 저는 단순히 난자, 물론 성경적으로 하나님께서 질서를 그렇게 세우신 것은 부정하지 않습니다. 부정하지 않는데 저는 지금 남자 여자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가 초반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우리 교회가 목사를 제대로 세우고 있나? 저는 이게 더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직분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라고 지금 배웠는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직분자들이 지금 세워지고 있나? 이게 더 훨씬 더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런 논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전도사 직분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이 계셔요. 우리 이제 헌법적인 이제 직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책에서. 전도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적인 직분은 아니고요. 우리 헌법에는 임시직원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뭐 그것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고 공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뭐 지금 서리 집사도 임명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자꾸 지금 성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성경적으로 우리 교회에 꼭 있어야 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에 필요한 직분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 직분자들을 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아직 전도사님이 나중에 또 세워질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뭐 깊게 우리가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목사가 어떻게 세워져야 하느냐. 백사십육 쪽 아래쪽에 보면 신적 소명, 하나님께서 부르셔야 하는데 이것과 교회의 부르심, 우리 공동체의 지체들도 함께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목사로 부르신 자 맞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백사십칠 쪽 중간에 가면 신학교에 갈 사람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내적 외적 부르심이 확실하고 성품이 원만하며 평범한 수준 이상의 지적 능력을 지닌 경건한 자들을 신학교로 보내야 한다. 이게 되어야 하는데 이게 잘 안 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이런 분들도 있죠. 예, 없다는 건 아니고 있는데 이렇지 않은 더 많은 분들이 지금 신학교로 가고 있어요. 신학교도 뭐 너무너무 그냥 진짜로 우후죽순으로 지금 세워지고 있고, 이런 상황 가운데 정말 교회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느냐? 이제 긍정적인 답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만이라도 이제 시작하는 거죠. 우리 교회만이라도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가 누구인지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또 세워야 되잖아요. 우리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이것도. 다음 목사님을 또 세워야 돼요. 그게 일, 이 년에 준비해가지고 될 게 아니거든요. 이거에 관심을 갖고 정말 이런 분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분들을 찾아서 그분들이 잘 준비될 수 있게끔 돕고 그분들이 정말로 목사로 세워질 수 있게끔 우리가 정말 관심 갖고 해야 할 일, 중요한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설교하는 설교자로서의 목사, 목사는 가르치는 사역에 전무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지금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고 있고 말씀 전체를 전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매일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라 이제 하는 겁니다. 대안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매일 성경 열심히 읽어서 거기서 이제 잘 모르겠다 그 질문하시고 저희는 또 저희대로 질문 받으면 또, 또 연구해가지고 또 답변해 드리고 뭐 이런 식이라도 우리 일주일에 한 번 설교를 들어가지고 어느 세월에 말씀 전체를 말씀을 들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최소한 삼 년에 한 번씩, 이 년에 한 번씩은 말씀 전체를 우리 성도님들이 읽으면서 배울 수 있게끔 어떻게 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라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성도님 같은 마음으로 설교를 전체 본문으로 우리가 듣지는 못해도 일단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다 읽을 수 있게끔 하시고 또 도움을 드릴 수 있게끔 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전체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힘을 또 키우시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백사십구 쪽 보니까 평생 모든 성경을 다 설교할 각오로, 이런 말씀 제가 읽으면, 이런 책 내용을 읽으면 찔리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찔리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굉장히 조급해지기도 하고, 이 목사님하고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지고 더 열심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기 싫으면 목사가 되어서는 안 된다. 목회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공부가 전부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목사들도 굉장히 많아요. 신학생들 물론 많고요. 말씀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에는 좀 거리가 먼 그런 분들이 뭐 다는 아니고요. 있는데 지금 교회가 목사를 이상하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 사람만 탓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큰 교회에서 목사를 뽑는다? 그럼 뭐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목사가 진짜로 잘 해야 되는 게 있다는 거죠. 그걸 잘 알고 그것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한다. 다른 일로 바쁘지 말아야 한다. 진짜 중요한 일은 말씀 가르치는 일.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는 학교를 섬기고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학교에 또 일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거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성도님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틀린 생각은 아닙니다. 틀린 생각은 아닌데, 학교의 일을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냐면, 학교가 단순히 교회와 상관없는 세상의 학교랑 똑같은 학교로 세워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교회이기 때문에 이 학교를 세운 거고요. 제가 그 아이들 말씀으로 가르치기 위해서 학교를 세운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언약나무 교회만을 위한 학교는 아니죠. 우주적인 교회를 위한 학교, 정말 작지만 우주적인 교회를 위한 학교를 섬기기 위해서 목사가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 지금 사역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물론 그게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교사 선생님들을 이제 계속 세우면서 제가 일을 점점 점점 덜고 있습니다. 또 이제 부족한 점은 또 이재선 목사님 또 계시니까 같이 힘을 모아서 우리 성도님들 말씀 잘 가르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인들이 바쁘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 있잖아요. 우리 교회는 정말 이제 뭐 일반적인 지금 교회하고는 많이 달라가지고 우리 교회는 오히려 너무 안 불러 주셔가지고 문제다. 그게 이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예, 우리가 또 단절돼서는 안 되겠죠. 단절되지 않게 잘 이렇게 소통하면서 또 그 목사가 섬길 수 있는 일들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백오십일 쪽 가보니까 지역 교회의 수준이, 목사의 수준이 그 교회의 수준이다. 목사의 수준이 그 교회의 수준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뭐 일리가 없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저는 이 이야기를 백 퍼센트 동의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언약나무 교회는 목사의 수준 이상입니다. 이런 교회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제가 그 수준 맞추려고 지금 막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교회다운 교회를 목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알아야 하는 이유는 나중에 어떤 목사가 와도 그 목사 수준에 우리가 맞추면 안 돼요. 혹시라도 더 정말 뭐 목사의 수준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목사의 수준이 굉장히 높은 분이 오셨다. 뭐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기지 않겠지만 이상한 목사가 왔다. 그 목사 수준에 맞추시겠습니까? 그러시면 안 되죠. 그것을 위해서라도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로 말씀, 성경적인 말씀대로 세워지는 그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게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양떼들의 영혼, 감독자로서의 목사, 목사가 지녀야 할 특징, 영혼에 대한 사랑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 목사로서의 부르심의 세 가지 표지, 설교에 대한 강력한 압도감, 말씀이 필요한 자들을 향한 깊은 사랑, 고난받을 준비, 교회 표지를 우리가 얘기해서 참된 교회, 참되지 않은 교회 이렇게 나눈다고 하면 목사의 표지를 얘기를 한다는 얘기는 이게 참된 목사하고 그렇지 않은 목사 지금 이렇게 가르겠다는 거잖아요. 이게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그래서 온유와 겸손이 필요하다. 예, 마음이 무거워지는 예, 대목인데요. 부족하지만, 부족하지만 성도님들을 향한 사랑, 예, 우리 성도님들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은 진짜다, 가짜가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나머지는 너무너무 부족하지만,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제 두려워할 할 때가 있어요. 목사로서 두려워할 때가. 우리 성도님들을 진짜 사랑하는데, 아, 성도님들이 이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어떡하지? 때로는 이것을 오해하면 어떡하지? 이런 이제 두려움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정말로 신뢰의 문제인데, 저도 이제 목사, 성도님들이 목사를 성, 신뢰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 되는 거잖아요. 제가. 그 이제 책임이 저에게 있는 것인데, 부족함이 보이더라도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를 신뢰하고 그렇게 함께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 보았습니다. 목사를 위한 교회 준비, 이 부분은 뭐 우리 교회는 굉장히 잘 하고 있어서 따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지만, 우리가 이 전체 교회를 생각하는 차원에서 목사의 생계를 지원해야 한다, 생활 가능하도록 지원해야 한다, 뭐 당연한 문제지만 이게 사실은 간단치 않은 문제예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교회가 함께 목사로 이렇게 세우는, 우리가 이제 장로를 세우고 집사를 세우듯이 목사를 그렇게 함께 세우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이 문제도 사실은 자연스럽게 해결돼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시스템이냐면 혼자서 지가 알아서 목사가 되고 지가 알아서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막 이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상황적으로. 그리고 어디서 손을 봐야 될지 몰라요. 어떻게 보면 이 카톨릭 시스템이 필요한 거예요. 교회적으로 사제를 세우고 그 사제가 굶어 죽지는 않게끔 돌보고, 교회가 그 시스템이 우리에도 필요한데 현실적으로는 너무나도 암담하죠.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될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죠. 이런 것들도 사실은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들입니다. 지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런 부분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이중직 이야기가 나옵니다. 옛날에는 목사가 믿음 없이 다른 일을 하면 어떡하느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은 우리 교단에서도 이중직에 관하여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 뭐 많은 분들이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는. 그런데 이제 목사님은 당연히 교회가 이제 목사의 생활을 책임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부분도 저는 아까 이제 설교 관련해서 이야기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유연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집사 직분할 때도 같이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건 비단 목사의 생활만 우리가 고려해서는 안 돼요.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지체들의 생활을 함께 고려할 수 있어요. 그, 그게 교회니까. 그래서 그거는 집사 직분 이야기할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저희가 이제 학교를 섬기고 있잖아요. 이제 학교를 섬기면서 학교 이제 선생님들, 선생님들 사례를 이제 학교 재정으로 이제 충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 부분도 똑같이 적용을 하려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 과연 학교의 선생님으로서 수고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분들의 생활을 어떻게 책임질 수 있는가. 이게 이제 교회에서 세운 학교니까 세상 시스템이 아니라 교회적으로 이 제도를 어떻게 만들어 가야 할까, 이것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부분들이 우리 지혜롭게 잘 세워지고 운영이 될 수 있게끔 기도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할 수 있는 기회와 환경 제공. 지금 우리 교회는 너무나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목사들이 설교를 준비하는 거 방해될까봐 일체 부르지를 않으셔요. 그래서 얼마든지 연구하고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부족함이 없는 그런 상황이라 목사들만 잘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목회 활동비 책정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것도 역시 우리가 뭐 재정적으로는 이 책정되어 있는데 제가 잘 활용을 하지 못해가지고 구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잘 이렇게 활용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목사 역시도 이 세상 상황 이런 것과 상관없이 말씀대로, 말씀에 따라 목사다운 목사로 세워져야 한다, 이런 내용이고요.